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은요, 디모데전서 2장 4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모든 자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까지도 인내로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또 고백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는 것, 그것을 보시기 원하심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기를 원하냐 하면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 5장 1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에 취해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성령에 취해 사는 것, 그것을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하는 자들을 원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까지, 22절부터 23절까지 말씀에도 보면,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까지 말씀에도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삶을 그리스도인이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로마서 8장 5절부터 9절까지 말씀해 보면요. 로마서 8장 5절부터 9절까지 말씀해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더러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즉 회개하고 거듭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믿음에 거하고 그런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 성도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거합니다. 자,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지기를 원합니까? 그것은 결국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자, 보십시다. 하나님의 성전을 보세요. 하나님의 성전은 어떻습니까? 거룩하죠. 그렇습니다. 거룩합니다. 근데 거룩한 것을 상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름다운 것으로 치장하죠. 그죠? 금으로 또 은으로 또 혹은 아름다운 보석으로 혹은 아름다운 형용 색깔의 색실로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그 옷이 멋있고 아름다워 보이는 이유는 바로 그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프로젝트에 보라는 것입니다. 즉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기에 대제사장이 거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라는 사실을 깨닫도록 하기 위한 그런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께서 성전을 아름답게 하고 또 대제사장을 아름답게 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이죠. 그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 우리가 결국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성전이 된 우리, 즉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우리 삶의 소망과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거룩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은 거룩이에요. 거룩을 꿈꾸고 거룩을 소망하고 거룩한 삶을 practice하면서 삶을 살아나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다. 고린도전서 1장 8절 말씀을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1장 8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예수를 믿었죠? 구원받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구원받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나오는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구원받는 것에서 끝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보시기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또한 빌립보서 1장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10절 말씀에도 보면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선한 것을 분별할 줄 알고, 선한 것을 분별할 줄 알고 또 진실하여 허물 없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또 세상 사람들도 인정해야 돼요. 교회 안에서만 인정받는 삶이 아니라 교회 밖에서도 인정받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나갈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실하여 허물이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지속적으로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거룩을 위해서 살아나가는 삶이 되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살펴볼까요? 빌립보서 2장 15절 말씀 보십시오. 빌립보서 2장 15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보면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예수님 앞에 섰을 때 너희들을 보고 너희들이 사도 바울의 자랑이요 면류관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너희가 그렇게 삶을 살아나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람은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세상 바깥에서 삶을 살아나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안에서 삶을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세상 안에서 삶을 살아나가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빛이 있으면 어둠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둠이 오랫동안 지배하고 있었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사람들이 오랫동안 발견하지 못했던 동굴을 발견했다고 치십시다. 그래서 그 동굴에 들어가요. 그래서 그 동굴에 조그만 성냥을 켰다든지 초를 켰다든지 혹은 뭐 손전등을 켰다고 쳐요. 자, 여러분들이 볼 때는 수백 년 혹은 그 이상, 1000년 이상의 어둠 속에 있었던 동굴이기에 여러분들이 빛을 비추면 어둠이 물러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둠이 물러가지 않습니까? 어둠이 빛 보고 야, 내가 여기서 산 지가 얼마나 되는데 네가 감히 그 성냥 그 빛으로, 네가 그 초의 빛으로, 네가 그 가지고 있는 그 조그만 손전등으로 나를 몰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둠이 그렇게 주장할 수 있나요? 어둠은 그런 주장을 할 수 없습니다. 어둠은 빛이 있으면 물러갑니다. 아무리 작은 빛이라도 어둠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빛이기 때문입니다. 빛은 이렇게 능력이 있습니다. 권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내가 빛이니 너희도 빛이 되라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우리 안에 소유하고 삶을 살아나가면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둠이 우리를 정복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아무리 우리를 삼키려고 해도 사탄은 우리를 삼킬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한다면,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한다면 어둠은 물러갈 것입니다. 두려움은 물러갈 것입니다. 절망은 물러갈 것입니다. 슬픔과 낭망을 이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슬픔도 없고 절망도 없고 낭망도 없고 뭐 그런 삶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삶도 똑같아요. 그리스도인들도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슬픕니다. 병도 듭니다. 사랑하는 사람한테 배신도 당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과 다른 것은 세상 사람들은 삶의 목적이 행복이기에 그러한 것들이 자신의 행복을 깨뜨리게 되고 행복을 잃어버린 자들은 삶에 대한 소망을 잃게 되고 그리고 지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그러한 일들 가운데서 오히려 정금처럼 나아가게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오히려 그 감옥에서 빌립보 감옥에서 찬양하듯이 찬양합니다. 어둠 가운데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빛 되신 주님이 찾아오자 어둠이 물러가지 않습니까? 빛이 찾아오지 않습니까? 옥문이 열리지 않습니까? 베드로의 경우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빛 안에 거한다면 어떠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빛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아십시오. 즉 어떤 삶이요? 거룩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1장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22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단순히 구원하시기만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구원이라는 것은 죄에서의 구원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사망 권세로서의 구원을 의미하는 것 아닙니까? 사망 권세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결국 더러움이죠. 악함이죠. 어두움이죠. 연약함이죠. 분열되는 것이죠. 두근두근한, 두런두런하는 것이죠. 수근수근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거룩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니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하는 것도 듣는 것도 이미 거룩한 자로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뜻이요. 이것이 사도의 뜻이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서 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그런 거룩을 꿈꾸며 삶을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소망해야 됩니다. 또한 하나님의 뜻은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이 고난을 받는 거라고요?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9장 16절 말씀 보십시오. 사도행전 9장 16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은 14장 22절, 고린도후서 6장 4절과 5절, 또 11장 23절에서 28절에도 나와요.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당하는 삶을 살아나가기를 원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뜻이라는 겁니다. 13장 47절 말씀 볼까요? 사도행전 13장 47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이렇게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고난이 있을 것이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어떻게 하라? 당당한 삶을 살아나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 말씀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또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우리는 고난을 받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서도 오히려 고난을 이기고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자로서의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나기를 소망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수없이 많은 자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훼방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조용하게 시켰지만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항상 믿음으로 함께 하셨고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의 사람들은 오히려 고난 가운데 더욱더 그의 믿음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나가셨습니다. 자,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사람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거룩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고난을 받는 삶을 살아나가되 그 고난을 믿음으로 이기는 삶을 살아나가기를 원하십니다.